아이의 걸음이 엄마에게. 낑, 엄마 좋아. 아이가 뒤에서 나를 안아준다. 나보다 키가 큰 중학생. 이럴 땐 십 년 전쯤으로 순간이동을 한 것 같다. 참 좋다. 그러나 한 시간 후. 아, 됐다고, 알았다고, 한다고. 아이의 고 시리즈가 오늘의 대화 끝을 알린다. 지금 이 상황에선 단 한마디도 더 하면 안 된다. 아이 때문이 아니다. 잔소리를 끊을 수 없는 내 입 때문이다. 단 한마디가 강둑을 터뜨리고 잔소리 폭포가 되어 아이와 나 사이의 땅을 갈라지게 한다는 것을 알게 된 건 삶의 지혜일까? 강산은 십 년 만에 변하는데 아이는 이 년 만에 딴 사람이 되었다. 키가 이십 센티미터도 넘게 크고 목소리가 변해도 엄마는 이 아이가 아기로 보였다. 누군가에게 아이 얘기를 할 때 우리 애기가요 하면 사람들이 고개를 갸우뚱했다. 애기가 몇 살인데요? 아, 이제 중학생이에요. 겸연쩍은 미소를 띠며 그제야 애기를 아이로 바꾸어 부르곤 했다. 신체가 변하고 마음이 성장하는 아이를 굳이 애기라 부르며 붙잡고 싶은 것은 이젠 다시 돌아가지 못할 것 같은 아이와 내가 함께했던 시간 때문이다. 그때는 정말 몰랐다. 육아의 시간이 이렇게 찰나일 줄은. 오늘이 어제 같고 한 달 전도 그 이전도 똑같았던 하루가 내일도 비슷할 거란 생각이 들면 왜 그렇게 서럽고 힘들던지. 그렇게 계속될 줄 알았던 시간 속에서 어느 날 눈 떠보니 아이는 훌쩍 자라 있었다. 이십구 번 벤치 구 번이라는 글씨가 많이 지워졌네. 혼잣말을 하며 십여 년 전 그날들을 떠올려 본다. 아치형 원목다리에 쓰여있는 이름 장목교. 시장할 때 장, 목요일 할 때 목, 학교 할 때 교. 와, 어떻게 알았어? 세상에, 세상에. 뽐내듯 서 있는 아기의 웃음소리와 호들갑스러운 젊은 엄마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하다. 팔각형 모양의 정자마루에 신발을 벗고 올라가 본다. 도시락과 그림책 몇 권이 들어있는 가방 옆 돗자리 위에 나뭇가지를 소중하게 쥐고 있는 아기가 잠들어 있다. 젊은 엄마는 등을 기대고 파란 하늘과 초록 잎들을 본다. 매일 똑같은 날이어서 갑갑하지만 이렇게 바람이 시원한 날은 그런대로 또 괜찮다는 생각을 엄마는 해본다.
한동안은 잊고 있던 이곳을 처음으로 혼자 왔던 날, 가슴이 텅 빈 것 같았다. 유모차형 자전거에 작은 아기를 태우고 간식이며 책, 비눗방울, 모래놀이 도구, 여벌옷 등을 잔뜩 싣고 할 일 없이 걷던 엄마와 짐칸 구석에 자신의 보물, 나뭇가지, 솔방울, 길바닥에서 주운 구슬, 돌멩이 등을 소중히 넣은 채, 때로는 그중 하나를 손에 꼭 쥔 채 엄마, 엄마 하며 제잘되던 아기가 함께했던 그 길을 혼자 왔던 날. 나는 허전했다. 이제는 더 이상 무거운 짐도 없고 언덕길에서 자전거를 밀어줄 일도 없다. 아이는 잘 크고 있다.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점점 많아지고 잠자는 시간을 빼면 집보다 밖에 있는 시간이 더 길어졌고 엄마보다 친구가 더 좋은 건강한 청소년이 되었다. 그런데 엄마는 잘 크지 못했다. 아직은 너 미성년자야 라며 아이를 내 옆에 놓고 싶다. 잘 가고 있는, 조금씩 세상을 넓히고 있는 아이를 내 품에 붙잡아두고 싶은 생각은 없다. 그런데 그래도 아쉽고 허전한 마음 위에 떨어지는 눈물까지는 참지 못하겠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아이의 어린 시절을 마음속에 소중히 간직한 채로 커가는 아이의 등을 바라보며 한두 발쯤 떨어져 있으면서 아이가 힘들고 외로울 때 손 내밀면 항상 그 자리에 있는 엄마이고 싶은데 후회되는 그동안의 시간들처럼 이 순간의 정답을 아이가 다 큰 후에야 안다 해도 지금은 이 정도가 나의 최선임을 인정할 뿐이다. 아이와 내가 점점 멀어지는 것만 같아 불안하게 지내던 어떤 날, 나의 작은 한숨소리를 들었는지 아이가 말했다. 엄마 안아줘. 나는 그 말이 엄마 내가 안아줄게 로 들렸고 큰 위로를 받았다. 아이와 나 사이에 있는 보이지 않지만 단단하게 연결된 끈을 느끼며 안심했다. 아이가 걸어간다. 엄마는 엄마로 있어준다. 언제든 아이가 뒤돌아볼 때 웃으며 손 흔들어 줄 수 있는 엄마의 자리. 가깝지도 멀지도 않은 참견도 방관도 아닌 엄마의 자리. 아이의 걸음이 엄마에게 가르쳐준 사랑이다.